자, 오늘 함몰FC 촬영하는 경기 2차전 상대팀이고요. 상대는 팀 이름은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약간
야, 윽박이 브이로그 찍는다.
그리고 자, 오늘 함몰FC의 감독. 자, 아니 그렇게 말고요. 그 EPL 등장하는 것처럼 딱 이렇게 딱.
아, 오케이.
예. 예. 김덕기 감독입니다. 혹시 오늘의 저게 어떻게 되는지요? 그 결의.
함몰은 참지 않아.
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1쿼터 그 출전 멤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출전 멤버 1번 이주호 씨이고요. 자, 오늘의 아니 딱 이렇게 저거 팔짱 끼는 모습 보여주세요. EPL 등장하는 것처럼 팔짱 끼는 모습. 네, 이주호 씨 오늘 결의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말씀해 주세요.
이 새끼 약간 벙어리야. <laughs>
네. 그리고 2번 타자 여기 재순이라고요. 저번에 그 소개 영상 올렸었는데 소개 영상 안 들어갔거든요.
네네. 못 봤어요. 안돼요.
자, 자기 소개 간단히 해주세요.
아, 용병 김재순입니다.
아, 용병 아니고요. 저희 팀원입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함몰FC 간단히 몸 푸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프로페셔널하게 몸 풀죠. 자, 저 촬영자는 그 광장동 최수종인데요. 저는 잠깐스러운 그 윗도리 아랫도리 다 부상을 당하게 돼가지고요. 잠시 이번 경기는 뛸 수가 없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 쿼터는, 이번 경기 자체는 아예 안 뛰고 그냥 촬영을 전문적으로 맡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그 저기 유부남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축구화를 새로 하나 샀거든요. 축구화에 대한 간단한 설명 부탁드려요.
아내가 알면 안 됩니다.
아, 네, 이거 잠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. 이거는 알아서 저기 함몰 감독이 잘라주세요. 자, 그리고 오늘 퇴근 후 바로 그 도착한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. 열정이 넘치죠? 네.
오늘은 쥐 안 나고.
예, 최중간이라고 하고요.
뭐 중간이 오늘은 쥐 안 나고.
오케이. 그리고 이제 오늘의 해설위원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아니 빨리.
자,
안녕하세요. 오늘의 해설위원 김동희.
안녕하세요. 광장동 흥성대학교.
아, 광장동 최수종입니다. 자.